좀 성격이 급하신 분들이나 잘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좀 빠르게 막 이렇게 하려고 하시는데, 처음에는 천천히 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돼요. 그게 이유는 왜냐면, 안녕하세요. EBS펫에듀 펫트리머 강사 정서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위를 어떻게 잡고 어떻게 잘라야 되는지 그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게 지금 앞에 지금 준비되어 있는 게 민가위예요. 그러니까 일명 프론트 가위라고도 하는데, 이 민가위를 그냥 일반 가위 잡듯이, 그냥 이게 일반 가위 좀 자그만 가위인데 잡듯이 그냥 막 잡아가지고 자르면 안 되고요. 이 미용 가위는 정날하고 동날, 그래서 정은 그냥 움직이지 않는 날, 그리고 동날은 움직이는 날 해가지고 정날이 가만히 밑에를 받쳐주고 동날이 움직이면서 털을 잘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위 잡는 법을 보시면 이렇게 가위가 구멍이 위에 있고 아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휘어져 있는 부분이 새끼를 이렇게 껴 받쳐주는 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을 밑에 구멍에 넣어요. 그리고 새끼로 받쳐주고 나머지 손으로 쓰러지듯이 이렇게 지지해 주는 거예요. 이 밑에 이 날이 정날이거든요. 그래서 정날을 이렇게 받쳐주고 동날은 엄지를 살짝 걸치듯이 해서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털을 밑에서 위로 끌어주듯이 해서 위에서 이렇게 잘라주는, 이렇게 자르는 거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자르라고 하시면 일반 가위 하듯이 그냥 이렇게 위아래를 같이 움직이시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할 때 손을 살짝 계란 지듯이, 이 앞에 두 분이 나와 계시는데 손을 이렇게 내밀어 보시면 오른손만 하시면 돼요. 양손을 굳이 할 필요 없고, 계란을 살짝 손에 올려줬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두 분 다 이렇게 되잖아요. 이 상태에서 엄지, 여기 보시면 이 근육 있죠? 여기 근육. 이 근육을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그래서 접었다 폈다. 이 나머지 손가락을 움직이지 않고 그냥 힘도 안 주는 거예요. 이 근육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를 하면 이렇게 위로 움직이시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한다는 느낌으로 접었다 폈다, 접었다. 여기 여성분 하시는 것처럼 위에서 이렇게 접었다 폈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
네, 맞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느낌이 이렇게 여기 근육이 당겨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안 쓰는 근육이어서 이거를 한 30분 내지 한 1시간만 해도 이 근육이 너무 아파요. 그게 정상이에요. 처음에는 안 쓰던 근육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한 익숙하지 않은 근육이기 때문에 한 30분에서 1시간을 계속 연습을 할 거예요. 네.
그냥 일반 가위처럼 이렇게 위아래로 해서 미용 가위로 자르면 되지 않아요? 굳이 정날 동날 막 이렇게 해야 되나요?
이 일반 가위 같은 경우는 조금 둔탁하게 날을 갈기 때문에 그냥 물건이라든지 뭐 이렇게 좀 그 천이라든지 그런 종이라든지 좀 둔탁한 그런 물건들이나 물체를 자르기에는 적합한데, 이 미용 가위는 되게 섬세하게 갈려져 있어요. 그래서 가위 그 설계 자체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위를 연습을 할 때도 지금 보시면 일반 우리가 그 생활에서 쓰는 그 휴지거든요. 그래서 이 휴지는 거의 보통 두 겹에서 뭐 많게는 네 겹짜리도 나오는데, 그거를 연습할 땐 한 겹씩 뜯는 거예요. 이 뜯는 이유는 앞서 설명한 것처럼 이 가위 자체가 되게 그 섬세하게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두꺼운 휴지를 자르게 되면 날이 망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얇게 다 뜯으셔가지고 준비를 하세요. 일단 이거 이렇게 자른 거를 연습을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잘라져 있잖아요. 이거를 가위를 최대한 넓게 벌려서 일자로 자르시는 거예요. 간격은 거의 똑같게 흔들림 없이, 정날하고 동날이 흔들림 없이 간격을 유지하면서 천천히. 일반적으로 가위가 일반 가위를 사용하시던 분들은 나도 모르게 위아래를 같이 움직이면서 자르게 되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조금씩 움직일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위아래를 같이 움직이게 자르게 되다 보면 아무래도 그 가위가 더 흔들리고 털 자를 때도 아무래도 그 밀리는 경향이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동날만 움직여서 자르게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요만큼밖에 안 잘랐는데, 처음에 가위 연습을 하실 때 보통 제가 수업할 때는 한 1시간 정도는 이런 연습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연습을 하면 할수록 좀 위그를 자르실 때 좀 더 수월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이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힘드시더라도 연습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르는 방법이 있고, 또 이게 지금 보면 약간 직사각형이잖아요. 그래서 직사각형을 우리가 지금 이제 원을 만들 거예요. 원을 만드는데 일반적으로 처음부터 원을 동그랗게 만들려고 하면 계속 이렇게 돌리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거든요. 근데 지금 요만큼 잘라봤는데 동그랗게 잘려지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연습을 할 때는 이런 사각을, 그냥 약간 직사각형인데 직사각형을 각을 없애는 거예요. 각을 없애는데 내가 동그란 거를 만들고자 하려면 기준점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직사각형을 기준점을 대략적으로 딱 집어요. 딱 집은 다음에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 보면 지구본 있죠. 지구본을 상상을 하면서, 그러니까 원을 동그랗게 걸 상상을 하면서 계속 각을 없애는 거예요. 각을 없앤다는 거는 이런 식으로 해서, 근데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서 자르지 마시고 이 들은 상태에서 최대한 휴지를 들고 이렇게 이렇게 연습하는 이유는 위그를 우리가 이제 자를 거잖아요. 그런데 시험 때 보면 그 위그를 실제 강아지라고 생각을 하고 시험 감독이 그거를 채점을 해요. 그런데 실제 강아지를 계속 돌리면서 자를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애기가 힘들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휴지도 그거에 맞춰서 돌리지 않고 각을 없애는 그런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각을 없애요. 각을 없애고, 각을 없애고, 각을 없애고, 각을 없애고, 각을 없애고. 사이즈는 점점 줄기는 하지만 각을 없애면서 조금씩 동그랗게 유지가 되죠. 유지가 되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겠죠.
근데 동그란 거 자르는 게 그 움직이지 않고 자르게 하는 그 연습인가요?
네. 움직이지 않게 자르는 게 아니고 살짝씩 그 위그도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실제 강아지도 움직일 수는 있지만 자꾸 움직이면은 스트레스 받을 수가 있어요. 실제 강아지도 그렇고 위그 같은 경우는 그 움직일 때마다 그만큼 시간이 들잖아요. 그래서 움직인 다음에 또 자르고 움직인 다음에 자르면 시간이 되니까 시험 시간은 2시간이거든요. 그냥 그 시간을 줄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계속 각을 없애다 보면 어느 정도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동그랗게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동그란 연습을 처음부터 동그랗게 자르려고 오리려고 하지 말고 각을 없애면서 동그란 거를 만드는 거예요. 제 말은 처음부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리는 게 아니고 동그란 각을 이렇게 치면서 계속 그 선을 이어준다는 뜻이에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처음에는 이렇게 그냥 일자로 자르는 연습을 하시고 나중에는 동그랗게 자르는 연습을 하시고 이렇게 한 하루에 못해도 30분씩만 하시면 가위 연습은 어느 정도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귀찮더라도 평상시에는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는 그냥 이 손만 이 근육 쓰는 연습을 하시고 가위를 들고 연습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가위를 들고 휴지 자르는 연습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상태에서 그냥 움직이지 않게. 그리고 좀 성격이 급하신 분들이나 잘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좀 빠르게 막 이렇게 하려고 하시는데 처음에는 천천히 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돼요. 그게 이유는 왜냐면 이 가위질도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계속 하다 보면 연습을 하고 반복하고 반복하고 하다 보면 당연히 익숙해지기 때문에 빨라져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무리하게 빨리 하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정확하게, 그래서 움직이지 않게끔 할 수 있는 그런 스킬을 여러분들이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엄지는 그냥 걸치듯이 이런 식으로 하고 정날은 움직이지 않고 동날만, 그래서 최대한 넓게 그리고 최대한 끝까지 오므리고 최대한 넓게 끝까지 오므리고 이렇게 해서 천천히 천천히. 이게 적날이 조금씩 움직이는 거는 괜찮아요. 그냥 과하게 일반 가위 쓰듯이 이런 식으로 계속 움직이지만 않으면 괜찮거든요. 그래서 조금 움직이는 거는 괜찮으니까 동날을 이렇게 시선을 봐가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연습을 여러분들이 집에서든 아니면 할 수 있는 공간에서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가위 연습을 이렇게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위그를 이제 직접 갖다 놓고 어떻게 자르는지, 그리고 위그를 어떻게 풀고 어떻게 끼우는지 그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봬요.